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에 존재하는 믿을 만한 정보 전달자의 조건과 그 오류를 주제로 연구 논문을 작성한 사회과학 과정의 박한비입니다. 저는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된 특별한 동기가 있는데요. 그것은 제가 들어볼 인거, 인터넷 강의를 찾아보던 중 한 유명 인터넷 강사의 거짓 학력 논란에 관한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였습니다. 물론 학력이 어, 선생님을 판단하는 기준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선생님 자체의 자질을 의심할 만큼 중요한 척도일까라는 의구심이 든 것이 음, 이 연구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한 정보화 사회를 살아가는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는 수많은 정보들이 오가는데 이 수많은 정보들 사이에는 신뢰할 수 없는 정보들이 섞여 있고 이에 따라 정보 혹은 그 정보 전달자, 전달 매체 등에 대한 분별력 있는 수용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사람들이 정보 전달자를 판단하는 기준과 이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편견과 오류를 탐구해보고 싶어서 이 연구를 진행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연구에서 다룰 문제를 크게 다섯 가지로 뽑았는데요. 그것은 개인이 자신의 정보 전달자 선별 사실 인지 여부, 정보 전달자 선별의 영향 요인, 긍정적, 부정적 척도에 따른 신뢰 정보 차이, 그리고 정보 종류에 따른 정보 전달자를 판단하는 척도의 차이, 그리고 이에 따른 오류와 편견이 있습니다. 또한 본 연구는 연구 대상이 충남 삼성고 학생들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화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양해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구 결과 보고에 앞서 초석이 될 선행 연구를 조사했는데요. 신뢰의 유형에는 크게 네 가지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 기대로서의 신뢰, 대인관계로서의 신뢰, 경제적 행위로서의 신뢰, 사회적 체계로서의 신뢰가 그것인데요. 개인적 기대로서의 신뢰는 일회성의 사건 중심적 관점에서 어떤 사건의 결과에 대한 개인의 긍정적 기대로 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대인 관계로서의 신뢰는 동적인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통제 불능의 타인들로 인해 증가하는 취약성을 수용하는 상태로 기대와 사건이 아닌 사람에 초점을 맞춰 신뢰를 정의했다는 점에서 독특함을 보였습니다. 경제적 행위로서의 신뢰는 신뢰는 거래의 비용적 측면에서 나오는 기회주의적 행동으로 보았고 상대의 기회주의적 행동을 전제로 하고 협상, 감시, 통제 등을 변수로 측정하여 취약성의 증가가 곧 신뢰임을 나타냈습니다. 그 예시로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론인 죄수의 딜레마가 있겠습니다. 사회적 체계로서의 신뢰는 신뢰는 합리적 선택의 문제로 평판, 제삼자, 그리고 집단적 제재, 그리고 사회적 관계에 내재된 경제적 행동과 강제력이 신뢰의 모든 기초가 된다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음, 저, 저는 이 연구에서 세 가지 연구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질문지법, 면접법, 참여관찰법을 사용하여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지금부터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옆에 포스터에 정확한 통계 수치 및 원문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지를 통해서는 먼저 학생들이 대부분 정보 전달자에 대한 신뢰 정도를 정보 그 자체의 신뢰도에 직결시킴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본인의 정보 전달자 판단 기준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지 못하, 못하고 있다는 통계를 보였고, 이것이 개념의 조작적 정의를 통해 학생들의 잠재의식 중에 신뢰 성향을 이끌어내려는 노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여덟 가지의 신뢰 척도가 선정되었는데요. 그것이 친분, 직업, 연령, 사회적 평판, 과거 행적, 학벌, 학업 능력, 분야 연관성이었습니다. 이 척도를 중심으로 긍정적, 부정적 상황에 따른 신뢰 정도를 분석한 결과 긍정적 기준과 부정적 기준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는 신뢰 척도가 다르고 특히 긍정적 상황에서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참여관찰 연구와 면접법을 통해서는 정보의 종류에 따른 주력 신뢰 요인과 각각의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편견과 오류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편견에 대해서는 학벌에 관한 것이 심함을 알 수 있었는데 학생들이 학벌을 직접적 관련이 없는 상황에서도 연관시켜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류에 대해서는 각각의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제삼자의 사적인 친분 등의 외부 요인, 증거자료 부족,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연구는 대인에 대한 연구에 국한되며 지속적인 관찰이 아닌 일회성의 연구에 그쳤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런 제한된 연구로 제시된 데이터의 낮은 신뢰도와 낮은 객관성이 또 다른 편견을 조장할 우려도 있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 연구에 이어 조금 더 대표성을 지닌 집단을 대상으로 하거나 학술적, 사적 정보 이외에도 정보 종류의 차이를 세분화한 연구가 진행된다면 좋을 것이라고 판단이, 판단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